처음에 빨실 많이 맞아줘요. 좀 맞을 수 있으면.
확인.
혼돈이 둘이라.
더 빨리, 더 빨리! 바다의 폭군들을 해방하지. 어디 도망쳐봐라! 막아보시지! 진심 좀 담아볼까? 내 주먹맛 어때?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아! 흑! 하! 아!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아! 하! 하하! 진심 좀 담아볼까? 하! 거칠게 한방 타! 내 주먹맛 어때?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오.
하하! 이봐, 자신 있어?
초실.
오케이.
야, 자꾸 어디 가냐?
하! 막아보시지! 거칠게 한방 타! 하! 거대한 파도처럼! 내 주먹맛 어때? 하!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하! 보이지도 않을걸? 거칠게 한방 타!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진심 좀 담아볼까?
초실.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혼돈에서
내 주먹맛 어때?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해줘.
입주 아직 극딜 전이죠, 이거.
네네.
이제 돌지.
지금 돌아서 이동하면 하려고요.
지금 쓰시면 돼. 응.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걸?
그림 들어갔다 나왔나?
아,
그거 불안하면 보고 해야 돼.
진심 좀 담아볼까?
예, 하는 중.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진심 좀 담아볼까?
이제 이거, 아, 극딜 했음? 안 했죠?
네, 했습니다.
했어요? 아니, 그림 <laughs> 나오는 거 보고 하라니까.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잘 안 들려. 그냥 해야 돼, 이렇게도 들림.
돌 딱 지금 타이밍에 극딜을 했어야지. 나왔다가. 절대 박는 중.
보이지도 않을걸?
아야.
조심.
거칠게 한방 타! 거칠게 한방 타!
또 노실 한 대 맞고 갈게.
노실, 노실. 응. 다 맞죠? 한 대씩.
진심 좀 담아볼까?
넘어오셔도 됩니다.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빨실 다음 거.
2층 오른쪽.
해도, 해도 부탁드립니다.
오,
2층 즉사.
즉사요.
좋다. 줬어요.
감사합니다.
노실 맞을.
왼쪽으로 켜줘. 이거 회오리 조심. 와서.
아이고, 까비.
이건 뭐 괜찮아.
오른쪽 가.
길이 50초 남았는데요?
중극, 중극. 중극 근데 잘못 박으면 넘어가질 수도 있죠.
진심 좀 담아볼까?
1분짜리만 써요.
저 노실 맞을게요.
오케이.
진심 좀 담아볼까?
딱.
자, 씨발.
빨실. 죽지 마요.
내 주먹맛 어때? 내 주먹맛 어때? 거칠게 한방 타!
노실 먼저 맞고 빨실 맞아야겠다. 내가 피 깔 테니까 붙지 마요, 도울한테.
이봐, 자신 있어?
빨실. 오케이. 다음에 도울 맞지 말고 노실 둘에 빨실 한 명만 맞으시죠.
즉사?
넘어갈까요? 돌았죠?
네.
네, 다 돌았습니다.
1이
갑시다. 아까처럼 그러면 오리진 셋?
네네. 무조건 됩니다.
오케이.
아.
쟤네 무적.
더 빨리, 더 빨리! 이것 받아낼 수 있을까? 그대로 삼켜버려! 막아보시지! 모조리 쓸어주마! 진심 좀 담아볼까?
Good.
굿.
알아서 만납시다.
가서 빨실 맞아줘요.
화이팅.
입주.
확인. 공기 절대 안 죽어.
<laughs> 이번에 그래도 1000으로 넘어와서 부담 안 가져도 돼.
자동 회복은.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할게요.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진심 좀 담아볼까? 거칠게
아이씨. 왜 어깨가 떨어지는 거야?
뭐, 준비 왔어요?
망시오.
네.
해도 있나요?
네.
왔음 왔음.
못 써요.
받음 받음. 도끼.
나 단추?
10.
돌았어.
오우.
다음 초실 가능하면? 번개 떨어지면 안 맞아도 돼. 오우, 쉣. 단추 조심.
공기 안전하게 지키는 중.
단추 알았어. 나 단추야. <laughs>
누워있어, 그냥.
극딜 곧 온.
10초.
아, 단추 씨발.
누워있다 극대 때 살아나.
아이씨.
뜨거운.
나도 온.
이거 공개 채우고 갑시다, 이거. 내가 공개 왔어요. 빨실 한번 맞고 해야 될 듯. 예. 갑시다. 오,
준우한.
가자, 가자.
늦었어.
나 죽어.
아이고, 풀어줘.
리저줘. 리저줘.
오, 돌 왔어. 초실 나 혼자 맞을게.
3단 빡치네, 진짜. 오늘 돌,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니야.
<laughs>
<laughs> 도올의 왕 끈적끈적.
아, 오늘 돌 진짜 어렵네. 아, 열받네. 아, 몇 번 죽은 거야. 아, 씨.
누워있어.
어, 병, 하나.
내가 돌 마무리할게.
와,
초실 맞아야겠다.
빨리 겹실 대기 중.
아, 다 죽었다. 씨.
내가 마무리할게. 굿.
빨실 들어왔어.
좋았어?
저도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섀도우들은 하루 종일 누워있네, 그냥.
좀 멀리,
양쪽에서.
저희가 좀 멀리 있어서 회색으로 뜨네요. <laughs>
아, <coughs>
혼돈 왔어.
호초.
아, 나 진짜, 씨.
<laughs>
어디 갔어? 헬 들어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쉘?
준환, 준환. 준환, 준환.
극대 갑시다.
하나.
저완.
이거, 공기는
가자.
와, 나 씨, 왜 여기 있어?
초실?
<laughs>
공기 내가 갈게, 그러면. 내가 그냥 공개할게.
아, 짜증나.
내가 공개할게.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저 그냥 도울 있을게요.
어, 몽컬 게이드?
빨실. 빨실 둘이 맞으셔.
네.
문제야 둘이서 맞으시고.
영진 이제야 쓰는 중.
이제 나 빠질게 있쥬?
확인.
도올 나랑 확인.
초실 맞아요.
얘는.
오,
못 맞았죠, 초실.
아니요, 하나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혼돈 빠질게요. 같이 맞읍시다. 오, 잠깐만.
너무 많이 맞다.
어, 군기, 군기, 군기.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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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헬프, 헬프, 헬프,
왔어, 왔어, 왔어.
공기, 공기. 돌 빠졌어, 돌
헬프, 헬프.
아, 왔어, 왔어. 너,
빠졌어, 돌 빠졌어.
오케이,
돌
섀도우 움직여,
오케이.
빠졌어.
섀도우 움직여, 섀도우 둘 다 움직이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돌 빠졌어, 돌 빠졌어, 돌 빠졌어. 걱정하지 마.
저 단추예요.
알아요, 알아요.
혼돈 조심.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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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굿.
그만 죽어, 입주.
이거 교가 그랬잖아요.
어,
죽더라도 게이지가 우선이다.
아유, 그냥 공기 잡았어요.
<laughs>
그냥.
네.
<laughs> 죽어갖고 안 되겠다, 이거.
어, 오늘 왜 이렇게 죽지? 원래 많이 죽어야 한 번인데 공기는.
아, 그러니까 도울도 많이 죽어야지 세 번인데 오늘 한 8번 죽은 것 같은데.
급하게 녹화 프로그램 끄는 중.
아이씨.
진짜 껐음. 진짜 껐음.
<laughs>
<laughs> 1패 1패 직사 맞고 죽는 순간 바로 껐음.
어차피 야 왔다 갔다 오지게 해서 님들 죽는 거 다 녹화됐어.
어, 그거 올라가나요?
올라가야죠. 난 잘했는데. 나 한 번밖에 안 죽었는데.
<laughs>
칼로스부터 방금 반 세 판 하는 동안 한 번 죽었는데.
아, 근데 칼로스는 또 내가 또 맛있는 거 먹여줬잖아. 인정해 안 해?
인정.
8484로 8484로 먹여줬잖아. 8484.
나 단추야.
그러니까요. 백화 깔맞춤 입고.
야, 너 단추 그만 밟아라 너.
<laughs>
망시, 아, 아니구나.
단추살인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도 너가 예, 예.
초실 맞아줘, 초실. 초실 맞아줘, 초실.
아까도 너가 단추 밟아가지고 나 죽어가지고 걔한테 혼났잖아. 아, 귀.
악기,
표시 해루.
미안요.
아, 단추.
아니야, 단추 없어.
극딜 10초.
확인.
깨줄게.
잠깐 놀러 왔어요.
깨줄게.
그냥 그 각자 위치 고수하셔. 빨실 맞아주시고.
자, 위치로.
확인.
오.
잡았어. 뒤에서 내가 존나 때렸어. 여기서 존나 때렸어.
아유, 훌륭합니다.
내가 여기서 존나 때렸어.
고생하셨어요.
내가 여기서 때렸어.
와, 진짜 <laughs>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내가 여기서 존나 때렸어.
<laughs> 진짜.
내가
진짜 왜
서로, 서로가, 서로가 각자의 위치에서 너무 잘해줬다, 이번 판.
여기서 같이 여기서 영준이 존나 때렸어. <laughs>
이렇게 힘드냐고, 내가. 아니, 씨. 진짜.
그게 바로 가장의 힘.
아니, 씨.
가장의 무게. 아우.
둘. 아, 나 여기야.
그리고,
나 여기야.
어? 나 여기야.
잠깐 타임, 타임, 타임.
<laughs>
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까쇼.
또 나야. 믿어? 아, 제육비를 몇 개를 먹는 거야?
오케이. 염석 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또, 또, 또.
3, 4, 0.
어, 끈 JP 먹었어요?
제육비 먹었어요.
오케이.
또, 또, 또.
아니, 아니, 나 바로
까비.
끼니.
제육하려 했지.